환난당한 자, 빚진 자, 마음의 원통해서 마음의 가시돋친 자, 그분들을 담아내고 그분들을 구원 얻게 하고 그분들을 회복할 때 하나님은 다윗을 왕으로 세우셨습니다. 그게 온유라는 거예요. 이게 온유예요. 찰스 스펄전은 성경이 말하는 온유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첫째, 온유함이란 인간의 모든 죄를 용서하실 사랑의 준비. 할렐루야. 인간의 모든 죄를 용서하실 사랑의 준비. 둘째, 구원받은 자가 타락해도 회개하면 다시 용서할 마음의 준비가 온유다. 마태복음 11장 29절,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랬죠? 예. 이제 이 사실을, 온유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구원과 연결되는지 사도행전 13장 21절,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오늘 3장 16장하고 연결이 되죠. 사도행전이에요. 사도행전 사도 바울이 내 뜻을 다 이루리라. 이스라엘을 위해 구주를 세우셨다. 하나님의 뜻을 이룰 마음. 다윗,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 하나님의 뜻을 이룰 사람, 예수 그리스도. 요한복음 6장에서는 내 뜻은, 아버지 뜻은 마지막 날 한 영혼도 잃어버리지 않고 모두를 구원 얻게 하는 것이니라. 환난당한 자, 빚진 자, 마음이 원통한 자 불편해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그 사람을 통해 우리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을 왕으로 세우십니다. 할렐루야. 왕으로 세우시고 이 시대에 필요한 하나님의 일꾼으로 세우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